백제 의자왕과 삼천궁녀 낙화암에 가다. 부여 부소산성과 낙화암을 소개합니다. 익산 미륵사지 휴게소에서 콩나물 국밥을 먹고 부여로 갑니다. 부여에 들어서니 뭔가요? 사비문입니다. 낙화암이 있는 부소산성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들어갑니다. 속보로 갑니다. 관광 안내소. 부여 역사관광 안내소만 뽑아 들고 갑니다. 서둘러서 왕복 2시간 내 돌아보고 갈 예정입니다. 부소산성 안쪽에 잘 아시는 낙화암과 고란사가 있습니다. 부소산성 간판이 보입니다. 매표소. 1, 2코스는 편도 2시간, 3코스는 1시간 걸리며 2,000원입니다. 들어가니 넓은 마당이 있고 왼쪽에 관북리 유적 안내판이 있네요. 관북리 유적. 부소산성 남쪽에 위치한 백제 왕궁터로 추정되는 곳이라 합니다. 사비문. 백제 역사유적지구. 백제 역사유적지구는 공주와 부여, 익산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2015년 독일 본에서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인정되었습니다. 부여는 관북리 유적과 부소산성, 정림사지, 나성 광릉원이 있습니다. 낙화암과 고란사 쪽으로 갑니다. 숲길이 평평한 돌들로 잘 포장되어 있습니다. 부소산성은 백제 사비시대의 중심성으로 부소산의 자연 지형을 활용해서 흙으로 쌓은 성곽입니다. 이제 서둘러 올라갑니다. 삼충사.
삼충사는 백제의 충신이었던 성충, 흥수, 계백을 기리기 위해 지은 사당이라고 합니다. 성충은 의서왕 때 잘못된 정치를 바로잡기 위해 애쓰다가 옥중에서 단식으로 죽은 충신이고, 흥수는 나당연합군의 공격 660년에 맞서 백제 요충지인 백강 탄현을 방어하고자 한 충신이나 귀족들의 반대로 지키지 못했다고 합니다. 계백 장군은 5,000명의 결사대를 이끌고 황산, 지금의 논산에서 신라 김유신의 5만 대군에 맞서 싸우자 전사한 백제의 명장입니다. 삼충사. 성충, 흥수, 계백의 순으로 영정을 모셨네요. 삼충사를 신속히 돌아나갑니다. 왼쪽에는 연꽃이 있는 연못이 있네요. 다시 서둘러 위로 올라갑니다. 산성길 안대도를 보고 가장 빠른 길로 올라갑니다. 나무 계단을 비롯하여 빠르게 올라갑니다. 아직도 중간중간 발굴이 진행 중인 듯합니다. 소나무가 수령을 다했나? 솔방울이 많이 떨어져 있네요. 다시 내려갔다 다리를 건너 올라갑니다. 한참을 오르니 누각이 있네요. 반월루를 잠시 보고 다시 내려가 왼쪽 길로 올라갑니다. 이제 낙화암이 가까워진 듯합니다. 낙화암 450m 간판이 있습니다. 왕복 4시간은 잡아야 여유를 가지고 낙화암을 다녀올 수 있습니다.
고개를 넘어 내려가니 강이 보입니다. 가파른 길을 10분 정도 내려갑니다. 다 왔는데 왼쪽이 낙화암, 오른쪽이 고란사입니다. 낙화암, 정자에는 백화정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정자 밑으로 백마강 쪽을 볼 수 있는 전망대로 가봅니다. 전경이 아름답네요. 한복남 선생이 작곡한 백마강의 고요한 달밤아 삼천궁녀야. 백제 마지막 의자왕 때의 슬픈 역사가 보이는 듯합니다. 낙화암은 부소산 북쪽 백마강을 향해 우뚝 서 있는 큰 바위입니다. 바위는 50m 정도 높이의 절벽을 이루고 있으며 강물에 이르러 한번 꺾인 단이 있습니다. 이 단을 이룬 암벽에 송시열이 낙화암이라고 쓴 글씨가 새겨져 있다고 합니다. 삼국유사에 따르면 백제가 멸망할 때 궁녀들이 큰 바위에 올라 몸을 던져 순절했으며 훗날 사람들이 궁녀를 꽃에 비유하여 낙화암으로 불렀다고 합니다. 황포돛배 유람선이네요. 부여 구들의 나루터에서 약 47명이 탄다는 황포돛배를 타보고 싶네요. 백화정에 올라가 잠시 쉬며 셀카도 남겨봅니다. 이제 시간은 걸리지만 고란사 쪽으로 더 내려가 봅니다. 고란사 120m, 선착장은 150m입니다. 아래의 강가에 건물이 보이는데 고란사인 듯합니다.
왼쪽으로 고란사가 있는데 공사가 한참 진행 중입니다. 고란사, 법당 등 관람이 안 된다고 하여 다음을 기약하고 돌아나갑니다. 20여 분 내려온 길을 힘들게 다시 오릅니다. 가장 빠른 길을 선택하여 내려갑니다. 우측의 주차장 방향으로 갑니다. 서복사지, 부소산성의 왕실 기원 사찰로 여겨지는 서복사지 발굴 현장입니다. 금당지, 회랑지, 목탑지 등등이 발굴되었네요. 땀 흘리며 빨리 돌아본다고 서둘렀는데도 3시간 정도 걸렸네요. 입구에 사비문을 나가며 부소산성 여행을 마무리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꾹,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Life is real and honest.